예, 안녕하십니까. 다쏘 시스템의 박준입니다. 제가 사실은 대타로 나왔습니다. 그 전에 발표하실 분이 있었었는데 어제로 발표를 옮기고 그래서 제가 Realistic Simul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팸플렛에 보시면은 딴 이름이 나와 있고 어제 받으신 그 메일 공지를 보시면 아마 제 이름이 나와 있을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시뮬레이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에 종사하시는 분 여기 다 많이 와 계실 텐데요. 어떤 것이 realistic simulation이고 이런 tool들을 제공하는 저희 다쏘 시스템은 어떤 회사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잠시 소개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다쏘 시스템과 저희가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브랜드들, 그 다음에 저는 simulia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브랜드 중에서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브랜드의 역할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integrated된 business practice로서의 realistic simulation은 무엇인가 하는 것들과 저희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그 다음에 engine mount rubber 설계나 해석 프로세스 자동화를 통해서 이 모든 어떤 프로세스를 엮는 과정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summary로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쏘 시스템에서는 3D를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D라는 거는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세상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하나의 미디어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예를 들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도면은 이것만 보시고 아마 아무리 우리가 엔지니어링 쪽에서 일을 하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이게 뭐 하는 물건인지를 아는 데 있어서는 적어도 몇 시간 이상이 걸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간단하죠. 이거는 이 제품을, 이 파트를 갖다가 앞서서는 건 2D 도면화한 건데 이런 식으로 이 3D에서 이 간단한 모델링이나 이런 것들은 초등학생서부터 나이 드신 분까지 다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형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희 다쏘 시스템에서는 고객의 experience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experience가 모든 제품 개발의 starting point가 됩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 우리가 설계자들이 imagine하고 상상하고 디자인하고 그 디자인된 제품을 시뮬레이션하고 그 제품을 만들고 하는 이 전반적인 product life cycle에 대한 모든 tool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뭐 81년도에 이제 다쏘 시스템이 시작을 해서 그 다쏘 Aviation, 라팔 전투기를 만드는 aviation의 그 CAD tool을 만드는 그 회사로 출발을 해서 그 이쪽 그 CAD 분야에 있어서 다쏘 시스템이 큰 족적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3D, 그 다음에 DMU, 지금은 PLM이라고 하면은 모르시는 분이 없을 테지만 80년대 그 90년, 2000년대 초반에는 PLM, 지금은 3D Life, 3D for Lifelike Experience에서 고객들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그쪽으로 그 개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다쏘 시스템에서 갖고 있는 브랜드들은 제일 밑단에 있는 그 SolidWorks, 뭐 CATIA, Simulia, DELMIA 이런 authoring tool부터 시작해서 그 윗단에 있는 이런 것들을 연결해주는 ENOVIA 플랫폼, 그 다음에 마지막 위에 end users의 그 visual한 그 contact을 얘기할 수 있는 3Dvia까지 총 8개의 브랜드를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realistic 시뮬레이션에 관계된 그 Simulia 브랜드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imulia는 다쏘의 한 브랜드로서 realistic 시뮬레이션을 갖다가 제품 개발이나 우리 life나 nature를 그다음에 explore 한다든지 발견하고 이해하고 improve 할 수 있는 어떤 business practice를 갖다가 realistic 시뮬레이션을 그 business practice로 만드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쏘 시스템에서 그 시뮬레이션의 역사에 잠깐 설명을 드리면 맨 처음에 CATIA의 버전, CATIA에 있는 그 analysis tool들이 있었고 여기에는 파트너로서 LMS라든지 뭐 CD 아다코 이런 회사들이 있었겠죠. 그 다음에 다쏘 시스템이 본격적으로 CAE 시장에 접근한 거는 과거에 아바쿠스라는 회사를 acquisition 한 건데요. 그 이후로 매트릭스를 인수하고 그 다음에 아이사이트를 제품하고 있던 엔지니어스를 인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저희가 나아갈 방향은 Simulia 버전 6라고 해서 그 다쏘 시스템이 추구하고 있는 버전 6 environment 환경 하에서 시뮬레이션들을 integrate된 환경을 제공을 하는 건데, 시뮬레이션에 대한 오른쪽에 나와 있는 저희가 커버하고 있는 11개 industry에 Simulia 브랜드가 하나씩 하나씩 그 각 industry마다 best practice를 제공하고 그다음 필요한 functionality나 feature들을 제공하는 것들을 저희 브랜드에서 promise를 하고 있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그 테스트하고 시뮬레이션은 그 상호 보완적인 관계에 있겠죠. 그래서 테스트는 보통 일어난 일에 대해서 집중을 하죠. 그래서 적은 숫자의 approximation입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다고 해서 똑같은 환경을 제공할 수는 없습니다. 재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보다 시뮬레이션보다는 적은 수의 approximation을 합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 비싸죠. 근데 예외도 있습니다. 여러분 뭐 종이컵 많이 쓰시는데 종이컵 한번 쭈그려 보십시오. 시뮬레이션은 아마 비용이 훨씬 더 비쌀 겁니다. 여러분들이 종이컵 쭈그리는 건 훨씬 더 cost가 effective하죠. 실험이요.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대부분이 실험은 좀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 다음에 time consuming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내는 것들은 그 어떤 point wise에서 데이터들을 얻어냅니다. 전체적으로 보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론 센서들을 무지하게 많이 붙여놓으면 원하는 결과만큼을 얻을 수 있겠죠. 거기에 비해서 시뮬레이션은 뭐가 일어난지보다는 왜 일어나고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approximation이 많습니다. 실제 그 얘기는 실제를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은 아직은 좀 요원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비교적 저렴합니다. 여러분들 인건비가 싸서 저렴한 것이 아니라 실험에 들어가는 장비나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컴퓨터하고 이런 것들 비용이 상대적으로 더 저렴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빠릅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high performance computing이라든지 이런 장비들을 이용해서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3D 원하는 3D 모델링이 돼 있다 그러면은 전반적인 approach를 통해서 모든 surface나 포인트나 볼륨이나 원하시는 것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얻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시뮬레이션과 테스트의 차이인데 뭐 이것이 낫다 저것이 낫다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둘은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뭐 나오는 얘기지만 그 pencil은 10센트라고 그러면은 지우개는 수백만 달러가 될 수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가 계속 LG전자 사례에서도 나왔지만 초기에 수정을 한다든지 correction이 있다 그러면 쉽게 고치고 적용을 돈을 save할 수 있는데 나중에 프로토타입으로 간다 그러면은 그 모든 단계마다 그 전 단계에 한 10배 이상의 cost가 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계를 잘하면은 제품이 잘 나올 수 있는 게 당연한 것처럼 나중에 다 만들어 놓고 고치려고 그러면은 constraint가 굉장히 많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시도해보지 못한 것들, 좋은 아이디어를 시도해보지 못한 거에 대한 cost는 uncountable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alistic 시뮬레이션은 그 proto를 줄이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줄인다고 하는 거지 없앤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Proto를. 그 다음에 그 product performance에 대한 confidence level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sign decision을 갖다가 acceleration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실제 제품의 behavior를 갖다 얻어서 우리가 날리지로 삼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잘된 실험과 잘된 시뮬레이션의 correlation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자료는 그 BMW가 SIMULIA 그 Users Conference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주름 가는 거라든지 파단이 일어나는 거라든지 굉장히 잘 매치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하나의 spot weld에 대한 모델링, 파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들어가 있어야지 결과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한가하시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참 이상한 테스트 많이 하더라고요. 뭐냐면 여러분들의 input deck을 만들어 놓고 노드 1번부터 100번까지 있다 그러면은 100번을 1번으로 만들고 1번을 100번으로 만들어서 5번씩 돌렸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는 Abaqus 결과인데 node number를 바꾸던 어떻게 하든지 간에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그 오른쪽에 보시면 어떤 코드들은 node number를 단순히 바꿔서 그 다음에 똑같은 input deck을 같이 돌려도 저렇게 많은 variation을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한 문제 만들어서 그냥 돌리는데 급급해가지고 이런 테스트를 안 해보는데 사실 이런 테스트들을 갖다가 해보는 데도 있다고 들어서 저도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한번 가서 해보십시오. 이런 그 realistic 시뮬레이션들을 하기 위해서 저희 Simulia에서 제공하는 포트폴리오는 기본적으로 일단 Abaqus라는 제품이 Unified FEA에서 Abaqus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iSight라는 게 있고 그 CATIA 버전 5에서의 그 시뮬레이션 tool들이 있고 버전 6에서 시뮬레이션 tool들이 있습니다. 여기 글자가 좀 빨간 부분들은 제가 오늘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 다 설명드릴 시간이 없어서 조금 강조를 한 내용들입니다. Abaqus Unified FEA, 보통 이제 Abaqus라고 많이 알고 계신 그런 것들은 그 comprehensive한 테크놀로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linear, nonlinear, static, dynamic, 뭐 implicit, explicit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이제 multi-physics에서 그 fluid structure interaction이라든지 thermal stress, soil structure analysis라든지 acoustic, 그 structural acoustic이라든지 Electronic electromagnetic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지금 필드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문제들을 풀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라이브러리로서는 뭐 metal은 기본이겠죠. 그래서 soil이라든지 composite, concrete, rubber, 뭐 플라스틱, 그 다음에 뭐 종이 같은 것들 잘 안 나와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user subroutine으로서 material을 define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항상 그 Abaqus user들이 Abaqus를 많이 쓰시는 대부분의 이유 중에 하나가 contact입니다. Contact은 과거에도 숙제였고 지금도 많이 기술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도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contact입니다. 그래서 Abaqus에서는 전통적으로 이 contact에 굉장히 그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automatic contact setup, 여러분들은 그냥 지시만 하시면은 알아서 처리를 해준다든지, 그다음에 general contact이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contact의 enhancement가 어떤 다른 코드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advanced fracture method들이 있는데 여기 그 오른쪽 위에 있는 그림에 이제 crack이 보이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림에. 근데 이건 뭐냐면 지금까지 그 crack 같은 것들이 있을 때 두 가지 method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디서 crack이 발생하느냐를 갖다가 밝혀내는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주로 이제 핫스팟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스트레스가 높다든지 그런 데서 찾아내는 거 있고요. 근데 거기와 더불어서 또 하나 crack이 있다면 이게 전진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거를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J integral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구해내겠죠. 근데 Abaqus에 있는 XFEM은 일반적인 mesh를 써서 되고 crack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지역을 rough하게 알려주면 코드가 자동적으로 crack의 위치를 찾아내고 그 crack이 발생하는 것들을 tracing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건 좀 제대로 보이시죠? 이 path를 뭐 crack을 따라서 모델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알아서 Abaqus가 crack을 만들어줍니다. 그 안에 path를요. 자, 여기 밑에 있는 2차원 예제를 보시면 이해가 훨씬 더 쉽겠죠. 그 다음에 그 high performance computing 쪽에서도 굉장히 투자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ANSYS에서 말씀드렸던 뭐 GPGPU라든지 이런 multiple 그 core를 쓰는 그 작업의 퍼포먼스를 높이는 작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iSight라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 로보트라는 거 아시죠? 로보트는 뭐죠? 사람이 학습을 시켜놓은 그런 일을 그대로 쫓아가는 것이 로봇 아닙니까? 그래서 근데 저희들이 하는 대부분의 일이 어떻습니까? Geometry 만들고 그다음에 거기서 structural analysis하고 fluid analysis하고 어떤 그런 procedure를 대부분 쫓아갑니다. 그래서 이런 그 procedure가 있습니다. 각 회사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세스를 쫓아갈 때 iSight라는 놈을 이용을 하면 그 루틴을 이 소프트웨어 로봇을 통해서 이 소프트웨어 로봇처럼 그 프로세스를 쫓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것이 iSight입니다. 그 iSight는 쉽게 프로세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Drag and drop으로 인해 가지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있는 것처럼 만들 수도 있고, 뭐 분기도 되고 conditional execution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iSight를 이용하면 시뮬레이션 모델을 execution하는 것들을 갖다 integration 할 수 있고, 자동화된 그 시뮬레이션 프로세스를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optimization tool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것만 하냐면은 그것이 아니라 보시면 그 Pratt & Whitney에 있는 그런 프로세스들인데요. 굉장히 복잡한 것들도 그 프로세스화해서 문제를 approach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놨을 때는 그 엔지니어나 설계자들은 iSight에서 버튼 누르면 그 프로세스가 다 쫓아가는 거죠. 새로 develop 할 이유가 없겠고요. 그다음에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시뮬레이션 데이터 lifecycle management입니다. 이게 뭐냐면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handling하고 있는 데이터 사이즈가 많아질 것입니다. 어느 자료에 의하면 그 2012년에는 한 10 페타바이트 정도의 그 데이터 볼륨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파일들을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갖고 계십니까? 보통 보면은 저도 뭐 바이러스 체크하고 그러면은 적어도 뭐 몇만 개 이상은 나오지 않습니까? 물론 내가 만든 자료가 아닐지 모르겠지만 컴퓨터 안에는 그렇게 많은 수의 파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 하더라도 그 대부분이 한 30%, maximum 30%가 duplicate 돼 있습니다. 있는 것도 있습니다. 저도 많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게 3년, 뭐 5년 지나가면은 뭐 보지도 않는 데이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시뮬레이션 데이터나 이런 것들은 사이즈도 클 뿐더러 그 한 번에 걸린 해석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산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제공하기 위한 계산을 하기 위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요. 그 어떤 프로젝트가 진행됐을 때 requirement가 있고 거기에 대한 결과를 이제 바랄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뭐 컨트롤이라든지 safety라든지 그래서 mechanical system이라든지 durability, 뭐 productivity, 뭐 여러 가지 프로젝트가 진행이 됩니다. 진행이 되면 각 그 파트마다 sub system들이 다 붙습니다. 어떤 데는 시스템 A가 B, 뭐 각각의 시스템 A, 시스템 B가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프로젝트를 봤을 때는 조직으로 그 전체로서는 프로젝트가 이 빨간색에 있는 지역만 우리가 그 조직에서 이게 아, 이 프로젝트가 이렇게 관련됐다 하는데, 그 한 부분 부분을 support하고 있는 다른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끝났을 때는 이 support하는 시스템들은 어떻게 되나요? 다 잊어버려지고 없어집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할 때는 뭐 다시 build를 한다든지 해서 굉장히 그 loss가 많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관리를 해주는데 여러분 회사에 보시면은 얼마나 많은 CAD 시스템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한 회사에서 아무리 많아도 5개 이상 CAD 시스템 쓰지 않을 겁니다. 그렇겠죠? 그 다음에 PDM 시스템 얼마나 많이 쓰고 있습니까? 아무리 많아도 5개 이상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망하는 회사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통합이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CAE tool들은 정말 구구절절이 많은 수의 그 CAE tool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ANSYS도 있고 발표하신 뭐 MSC도 있고 DYNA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CAE tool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필요한 이 requirement나 리포트나 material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사실 그 PDM하고 이런 CAD하고 여기에 연결돼 있는 bridge가 사실 현재로서는 딱 부러지게 나타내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것이 저희는 SLM, 즉 Simulation Life Cycle Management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imulation Life Cycle Management를 통해서 일단 그 녹색 부분에 있는 data management를 제일 우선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decision support를 합니다. 자, 이게 good이냐 NG냐 하는 것 decision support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process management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systematic한 approach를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main topic으로서 저희가 이제 이런 프로세스를 한번 태워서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CAD부터 해석까지, 결과 분석까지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겟은 저희가 이제 이 example에서 다루는 해석 아이템은 엔진 mount입니다. 물론 엔진 mount 말고도 여러분들의 설계, 여러분들이 설계하시는 어느 파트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설계 자동화를 하고, 설계 입력을 어떻게 보정을 하고, 이거를 실험 계획법, 그다음에 설계 최적화에서 검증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상 설계를 대부분 많이 하죠. CAD tool을 가지고요. 그래서 형상 설계 및 해석 프로세스를 통합하고 자동화해 가지고 설계자들이 신속한 검토를 하게 합니다. 이렇게 설계자들이 해석을 하게 하면은 CAE를 하시는 분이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설계자들이 더 많은 일들을 하니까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R을 바꿔서 이거 어떻게 되냐? 항상 CAE 쪽에 넘어오겠죠.
그래서 설계 초기 단계에서 최적 설계를 적용해서 이제 보다 좋은 성능의 제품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설계하고 노하우가 있는 그런 분들의 노하우를 갖다 반영해서 프로세스를 정립하면 누가 들어와도 그 레벨이 그 experience가 좀 낮은 경험이 적은 사람이 와도 실제 업무에 쉽게 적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에서 궁극적으로는 고품질의 설계 데이터 확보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여기 있는 그 그림을 보시면 그 엔진 mount의 모든 것을 다 표현하지만 설계 변수들이 메이저 설계 변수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쪽 height라든지 angle이라든지 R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설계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중을 갖다가 설계 그런 것들을 설계 변수로 잡고 여기 이제 5개로 잡았습니다. 그다음에 응답 변수를 어떤 뭐 원하는 응답 변수를 가지고, 이거는 응답 변수는 여러분들 설계 노하우에서 나오는 거죠. 아, 이 정도는 이렇게 돼야 되겠다. 이걸 뭘 봐야 되겠다는 그런 응답 변수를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전체적인 그 설계 프로세스를 보면은 다음과 같이 이 프로세스를 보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 flow를 따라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시작은 어떻게 하냐면 엑셀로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엑셀이 됐든 아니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제일 좋은 starting tool이면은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쪽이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그렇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텍스트 파일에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엑셀 시트에서 design variable들을 선택을 하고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CATIA template을 이용할 것인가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range로 움직일 것인가 설계 변수를 갖다가 지정을 해놓을 수 있게 그 output variable을 지정을 해놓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설계자가 할 수 있는 것은 끝입니다. 이렇게 되면 iSight가 실행 계획법을 돌립니다. 실행 DOE를 돌려서 자동적으로 CATIA 모델을 변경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CATIA 모델이 parametric하게 돼 있어야 됩니다. Design variable을 바꾸면 그것이 iSight가 CATIA를 call해서 그 안에 있는 design variable을 바꿔서 모델을 재구성, 형상을 바꾸고 그 안에 자동적으로 mesh를 하고 해석을 하는 프로세스를 쫓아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험계획법 안에 DO에 무슨 그 여러 가지 그 테이블이 있겠죠. 뭐 Latin hyper 그 cubic이라든지 여러 가지 DOE 테이블을 만들고 그거에 따라서 작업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나온 그걸 가지고 근사 모델을 만드는 procedure를 갖다가 쫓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모든 수의 경우의 수에 대한 실제 해석을 하지 않고 DOE를 통해서 나온 sampling point를 가지고 근사 모델을 만들어서 그 근사 모델에서 다른 여러 가지 디자인 그 안들을 검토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그 마지막에 그 근사 모델로 통해서 여러 가지 그 시뮬레이션들을 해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나와 있는 이 도트가 하나하나가 다 시뮬레이션한 결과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설계라는 건 항상 이율 배반적인 거죠. 무게가 무거우면 안 되지만 튼튼해야지 되고, 얇으면서 튼튼해야 되고, 가벼우면서도 좋아야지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이율 배반적인 겁니다. 여기 이 Pareto 그래프에서 보시면 이니셜 디자인에서 분명히 optimal design으로 개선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들 아무리 해도 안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해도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 야, 두께 0.8로 바꿔. 그리고 이것만 해와. 그러면 아무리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 0.8을 맞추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의 소위 얘기해서 뺑이를 칩니까? 그래서 저런 그 어프로치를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맨날 해봤어? 안 되는데요? 해봤어? 안 되는데 왜 안 돼? 이런 그 다람쥐 쳇바퀴 도는 그런 그 상황에 빠져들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간단히 정리를 하면 그 다쏘 시스템은 그 customer satisfaction에 그 포커싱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realistic 시뮬레이션이라는 것이 이노베이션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들은 어쨌든 이 시뮬레이션들은 그냥 뭐 워크플로우에 있어서가 아니라 실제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비즈니스 best practice로서 반드시 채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 그 시뮬리아에서는 뭐 디자이너부터 expert까지, 그 다음에 automation하고 optimization, 그 다음에 SLM 등 여러 가지 분야에 있어서 여러분들을 도울 준비가 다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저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세션은 오토데스크 시뮬레이션에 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